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오늘 또 영상은 뭐냐면 이제 보조장비 이제 티어 정리, 이제 플러스 이제 파밍 지역 어디 가야 이제 효율이 좋은가. 그러니까 뭐 두로의 흔적처럼 여기서 노가다 뛰고 여기서 노가다 두 번 일했잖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었지만 이제 나오는 곳에서 효율 좋게 파밍하자 이래서 이제 재료랑 제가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일단 이제 같이 확인을 해봅시다. 일단은 이거를 설명을 한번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제 천수, 호피, 금마, 은마, 그 다음에 천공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게 뭐냐면 일단은 보조장비입니다. 얘네들이 보조장비고, 일단 이제 증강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천수, 호피가 1단계죠. 그러니까 얘네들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로 이제 금마를 만들고, 일단은 이제 제작부터 봅시다. 이제 호피를 만들려면, 천수랑 호피를 만들려면 성공 확률이 70%예요. 들어가는 재료가 청동조각 100개, 쇠조각 140개, 영파가 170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상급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제 상급 재료들은 제가 다 생략을 했어요. 그리고 도안 일반 몹이에요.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도안이 일반 몹이고 영파가 많이 들어간다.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절대로 레이드 추가 보상 도시면 절대 안 돼요. 아니, 추가 보상을 돌아야지 지름길 가면 안 돼요. 제가 뭐 항상 한 몇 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절대 추가 지름길 가지 말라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사태가 왔어요. 영파 부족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천수도 확률 70%고 청동조각 100개, 석영, 영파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호피랑 천수로 만들 수 있는 게 은마랑 금마거든요. 이제 은마를 제작식을 본다면 일단 호피가 하나가 들어가요. 그리고 도안 역시도 일반 몹한테 드랍이 됩니다. 은마 그게. 그리고 이제 재료가 장인의돌 100개, 숫돌 40개, 숫돌이 들어가요. 그리고 영파가 좀 더 적어져요. 증강을 하면 할수록 영파가 줄어들더라고요. 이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금마인데, 금마는 오독산이라는 거랑 오철이라는 게 나왔어요. 이 오독산이랑 오철이 뭐냐면 이제 재료의 재료예요. 이제 은마까지는 할만한데 여기는 이제 좀 더 빡세지는 거죠. 근데 이제 도안도 일반 몹이지만 오독산 10개, 오철 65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려야 하는 거지. 이게 오독산을 어떻게 만드냐면 태독, 건독, 진독, 곤독, 선독이란 걸 먹어야 돼요. 근데 어디서 나오는지 다 요약을 해드렸어요. 영상 끝에. 오철 역시도 이제 쇠조각이랑 장인의 돌 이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보니까 시간을 받거든요. 이거는 좀 패치를 해줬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여기 오독산 만드는데 1시간 걸려요. 1시간 이거. 그러니까 오독산 10개를 만들려면 최소 10시간이죠. 10시간. 10시간이에요. 10시간 이거만 해도. 그리고 이제 오철 하나 만드는데 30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오철이 65개거든요. 65개 곱하기 30분. 2분이야. 그러면 나누기 60분 하면 32시간. 그냥 시간적으로만 해도 32시간 동안 제작을 해야 돼. 근데 우리는 뭐 제작이 5개가 있으니까 뭐 빠르빠르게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제작 시간이 너무 길다 이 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천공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은마랑 금마를 얻었으면 이제 천공을 만들어야 하는 거죠. 옵션은 일단 옵션도 말씀드릴게요. 이거예요. 일단은 아까 뭐 천수랑 금마까지 얘기를 드렸죠. 일단은 보자면 천수의 1몬추 피해 저항력이 있고, 호피는 파증이랑 피해 저항 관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6, 9, 11강은 뭐냐면 이제 이 국룰이 3강, 6강, 9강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 갑옷 같은 경우에는 10강을 찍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얘네는 이제 보조 장비, 그러니까 마력장인이랑 체력장인이 9강, 11강에 이제 치명타 확률이 확 올라가잖아요. 장인진마 같은 경우에는 대인방어 확 오르듯이 이제 11강이에요. 얘네들은 다 확인하니까 6, 9, 11입니다. 6, 9, 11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도사는 뭐가 하냐 이런 것도 보면 뭐 다 가긴 해야 돼요. 보니까 결국에는 어차피 다 천공을 껴야 하는 거고, 이제 천수 낄 거냐 호피 낄 거냐 금마 낄 거냐 은마 낄 거냐, 이거는 도사는 좀 파증 때문에 이거 끼지 않을까. 좀 아쉬운 거는 파증이랑 피해 저항력이 있었다면 도사한테 완전 1tier거든요. 피해 저항력은 방어적인 옵션에서 이제 1tier 옵션이고, 파증은 이제 힐량이니까. 근데 이게 약간 엇갈려서 나온 거는 좀 아쉽지. 이게 만약에 이렇게 딱 됐다면 좀 괜찮았을 텐데. 그래서 뭐 결국에는 도사들은 파증을 챙겨갈 것 같고, 이제 뭐 딜러들은 아마 일몬추를 챙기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제 치명타 저항을 못 올리니, 치명타 저항도 올리면 좋지만 피해 저항력도 있으니까 했고, 격수들은 이거 올리고 도사들은 이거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결국에는 천공을 가야 한다. 그럼 이 천공은 어떻게 만드냐면 은마랑 금마가 둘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둘 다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만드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왜 만들어야 하냐면 도감이에요. 도감. 이 도감이 파괴력 증가가 엄청 많이 올라가요. 보시다시피 결국엔 다 한 번씩은 만들어야 한다 이 소리고, 근데 왜 3류 천공이랑 2류 천공에 대한 도감은 왜 없냐면, 이거는 또 어떻게 만드냐면 만들면 안 좋아. 왜냐하면 실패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천공 장식이 확률이 25%인데 이게 실패 확률 95%, 터지면 3류가 뜨고 5% 확률로 2류 천공이 뜹니다. 당연히 옵션은 천공보다 못해요. 옵션 본다면, 그러니까 원래 천공은 보라색 템이 이렇게 모든 옵션이 다 붙어있는데 3류 천공이나 2류 천공은 옵션이 막 하나씩 다 부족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얘는 실패했을 때 뜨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재료가 이제 노송의가지, 오독산, 장인의돌, 영파, 도안이 없다는 게 중요 포인트. 그랬을 때 이제 제가 영상 처음에 말했을 때 파밍 지역 어디가 효율이 좋냐 이거입니다. 바로 갑시다. 이거예요. 아, 그리고 일단 말했듯이 12월에도 구독자 댓글 이벤트 합니다. 이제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5분 때 10,000원씩 구글 기프티카드 드리니까 발표는 12월 24일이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해주세요. 바로 들어갈게요. 일단은 제가 필요한 재료를 다 써놨어요. 뭐 들어가냐면 일단은 청동조각, 쇠조각, 석영, 숫돌, 노송의가지, 장인의돌, 오독산, 오철 다 적어놨습니다. 그랬을 때 일단은 청동조각, 쇠조각, 석영은요, 한 마리 몬스터한테 모두 다 나와요. 한 마리 몹한테 쇠조각 나오죠? 석영 나오죠? 청동조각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솔플이든 파티든 했는데 이 솔플은 뭐냐면 첫 굴이거든요. 앞쪽에 위치한 굴을 솔플이라고 저는 했고, 파티는 이제 무슨 4굴 이상부터 여기서 이제 2인 이상, 그러니까 1, 2, 그러니까 앞쪽이 그거고 후반굴이 2인 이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청동이랑 쇠조각, 석영은 그냥 뭐 어디든 다 뜹니다. 어디든 다 떠요. 그리고 이제 숫돌은 이제 숫돌도 중요하죠. 숫돌은 이제 극지방도 패치를 했더라고요. 극지방 원래 내가 줬나? 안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이제 눈사람 잡아도 숫돌이 뜹니다. 눈사람 잡아도 떠요. 그러니까 극지방 이상과 그 다음에 이제 북방 대촌에서 얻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파티 전용이에요. 이게 제가 가봤는데 막 마비 걸고 막 이러더라고요. 좀 빡세긴 빡세더라고요. 마비 거니까. 그래갖고 도사가 이제 마비 풀어주는 스킬도 이제 넣어놔야 하는데, 아무튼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북방 17에서 20굴, 북방 27에서 30굴 여기서만 나옵니다. 다른 굴에서는 절대 안 나와요. 안 나오고 다 했어요. 그냥 노송의 가지는 어디서 얻냐면 이제 북방 24굴에서 26굴입니다. 그리고 북방은 전지역 다 떠요. 그러니까 북방 31은 왜 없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북방 31굴은 마을입니다. 마을이어서 없는 거예요. 마을이에요, 마을. 북방 여기 다 뜨고, 그러니까 여기도 솔풀 구역, 파티 구역 다 뜨고, 근데 노송의 가지는 이제, 근데 북방 여기가 렙제가 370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370이 안 되시는, 저 포함 안 되는 사람들은 이젠 파티를 해가지고 2인 이상인 여기 가셔가지고 얻어야 돼요. 10단위에서 못 먹어요. 노송의 가지는 여기서밖에 안 뜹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인의 돌은 솔풀이든 어디든 어디든 다 떠요. 근데 아예 초단은 안 뜨고 11층부터 떠요. 그 다음 이제 오독산 역시도 11층부터 뜹니다. 솔풀이든 파티든 다 뜹니다. 그리고 이제 오철인데, 오철은 아까도 말했듯이 제작이에요. 제작. 이렇게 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솔플, 솔플, 솔플 그러고 이것도 이제 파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370 미만은 파티 전용이고, 그리고 이제 370 이상은 이제 솔플도 가능하다. 솔플 더하기 파티. 그래서 이거를 딱 잘라서 솔플만 할 수 있다거나 못해요. 초반굴에선 솔플이 또 돼버리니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뭐 숫돌은 극지방에서 먹으면 되는 부분이고, 노송이겠죠. 노송의 가지죠. 노송의 가지가 좀 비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